17번 문제입니다. 수열 AN은 A1이 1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특별한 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이때 A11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A11의 값을 구하려면 일단은 이 식을 통해서 A11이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이 왼쪽에 있는 이 식을 먼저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a2-a1, 그리고 두 번째로는 a3, 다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1-a2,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a2-a3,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a3-a4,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더해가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거를 a10-a11까지 해서 이 시그마의 10번째 항까지 다 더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값이 지워져서 마지막에는 이 11번째 덧셈에는 a1-a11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 대신에 10을 대입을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0 플러스 10이 되고, 그러면 이 값이 마이너스 90이 될 텐데, 그러면 a1 마이너스 a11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90이 되고 a1은 1이므로 a11은 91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n이 자연수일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5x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5x 마이너스 1이 0일 때 두 근의 합을 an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때 a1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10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을 an이라고 했으므로 an에 해당하는 값은 두 근의 합이므로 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5분의 n 플러스 5가 될 것이고, 이 값은 n 플러스 5 곱하기 n 플러스 1 분의 n 플러스 5가 되므로 an에 해당하는 값이 n 플러스 1분의 1이므로 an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이 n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식에 그 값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0번째 항까지 n 플러스 1의 값을 구하면 되므로 이 값은 2분의 10 곱하기 11 더하기 10의 값과 같고 55 더하기 10이므로 답은 65가 됩니다. 19번 문제입니다. 함수 fx가 2분의 1x 플러스 2가 됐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f2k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fx가 2분의 1x 플러스 2였으므로 f2k 같은 경우에는 k 플러스 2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 값을 그대로 이곳에 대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구하는 값은 k는 1부터 15번째 항까지 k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2분의 15 곱하기 16 더하기 30이 됩니다. 그래서 약분을 하게 되면 8이 되고 120 더하기 30이 되므로 답은 150이 됩니다. 20번 문제입니다. 수열 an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어떠한 복잡한 식이 성립할 때 a5 곱하기 a7 곱하기 a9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 식을 좀 해석을 해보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어떠한 패턴을 더하는 것이므로 이 값은 sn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여기에 sn-1을 하게 된다면 an이 될 것입니다. 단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조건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sn을 표현을 해보자면 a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분의 4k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1번째 항까지 ak분의 4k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이 값은 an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왼쪽에 있는 식을 계산을 했을 때 n-1번째 항까지는 전부 없어지므로 이 값을 표현을 할 때 an분의 4n-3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이 값을 다르게 표현을 할 때 n번째 항에서 n-1번째 항을 빼면 되므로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2n제곱 플러스 7n 마이너스 2n-1 전체의 제곱 플러스 7 곱하기 n-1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2n제곱 플러스 7n 마이너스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2 플러스 7n 마이너스 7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2n제곱, 2n제곱이 없어지고 7n, 7n이 없어지므로 이 안에 있는 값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4n 마이너스 5가 되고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어서 결국에는 이 긴 식이 의미하는 바는 an분의 4n 마이너스 3에 해당하는 값이 4n 플러스 5가 되고, 이는 an의 값이 4n 플러스 5분의 4n 마이너스 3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a5와 a7과 a9을 일일이 대입을 해보자면 25분의 17 곱하기 그리고 7을 대입을 했을 때 33분의 25 곱하기 9를 대입을 했을 때 41분의 33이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므로 두 개를 더해서 41분의 17이 되는데, 이 P 값과 Q 값을 더한 값이 답이므로 답은 58이 됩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0하고 1 구간 사이에서 이러한 특수식이 성립을 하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1은 fx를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이때 이 밑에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식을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서 이해를 해보자면 이런 식이 될 것입니다.
0에서 1 사이에는 반드시 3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자연수, 즉 1일 때의 값은 반드시 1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밑에 있는 이 식을 해석을 해보자면 주기함수가 될 것이고, 이게 길이 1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모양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2일 때 1이 되고 또 3일 때 또 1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개형을 확인을 했으니 이 값을 구해보자면 몇 개만 예시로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항은 3분의 1 곱하기 f1이 될 것이고, 두 번째는 3분의 2 곱하기 f 루트 2가 될 것이고, 세 번째는 3 곱하기 f 루트 3이 되고, 네 번째는 4 곱하기 f 루트 4가 될 것입니다. 뒤에는 이러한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f 루트 4 같은 경우에는 2라고 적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3분의 1 곱하기 f1에 해당하는 값이 자연수이고 이 점에 있으므로 값이 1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색깔을 좀 달리해서 이 값 같은 경우에는 3분의 2 곱하기 f 루트 2이므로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직선 위에 어느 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은 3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옆에 있는 것도 3분의 3 곱하기 f 루트 3이기 때문에 1과 2 사이에 어떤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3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네 번째 항 같은 경우에는 3입니다. 밑이 3분의 4 곱하기 f2이므로 반드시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색깔을 달리했는데 지금 이렇게 밑줄 친 이러한 패턴 같은 경우에, 즉 f 무리수의 값을 갖는 경우에는 무조건 3을 다 곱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므로 그 값을 구해보자면 3분의 5도 마찬가지로 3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또 없어지므로 2, 3, 5, 6, 7의 패턴으로 가면서 20까지 더해집니다. 그러면 2분의 항이 20개, 1 더하기 20에 해당하는 값에서 이렇게 특수한 값, 제곱해서 루트에서 벗어나는 값들만 빼주면 되는데 그게 이 20 안에서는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값들만 빼줘 보면 1, 4, 그리고 9, 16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210에서 10, 20이므로 30이 되어서 180이 됩니다. 그리고 색깔을 조금 달리해서 이번에는 이 색으로 해보자면 이렇게 3분의 1 더하기 3분의 4 더하기 3분의 16 더하기 3분의 9까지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3분의 30이 되고 10이 되어서 이 값과 이 값을 더하면 답은 190이 됩니다. 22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다항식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xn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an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특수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x-n으로 나누게 된다면 x 대신에 n을 대입했을 때 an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an을 표현을 할 때 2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이 자리에 이 값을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은 첫 번째 항부터 일곱 번째 항까지 가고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을 계산을 해주자면 6분의 7 곱하기 8 곱하기 15 빼기 2 곱하기 2분의 7 곱하기 8 플러스 7이 됩니다. 그러면 약분을 하게 되면 5와 2가 되고 4와 1이 되어서 이 값은 140 빼기 없애주면 56 더하기 7이 됩니다. 그러면 147에서 56을 뺀 값과 동일하므로 이 값은 91이 답이 되게 됩니다.